그날부터 상원 오빠와 자연스럽게 만나기 위한 노력을 했죠.
야, 뭐해?
우연을 가장해 한 번이라도 더 얼굴 보고 오빠의 SNS 친구 맺기, 오빠 곁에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을 모두 동원했죠. 그런데 저에게도 기회가 왔어요.
오, 벌써 동작을 다 외웠네? 좋았어. 내일부터는 대형 만드는 거 연습하면 될 것 같은데.
대형 연습 들어가면 또 헷갈릴 것 같아요.
아직 연습 중이야?
어?
길치 어린이.
어, 이제 막 끝났어. 근데 둘이 아는 사이야?
알지? 길치영 어린이잖아.
아차, 이젠 길치 아니에요.
어제 과학실 가는 길도 몰라 헤매던 사람이 누구더라?
야.
아, 근데 길치영 어린이도 댄스부야?
아, 네. 근데 오빤 여기 어쩐 일로?
아, 상원이랑 내가 임원이잖아. 내년 정교회장 선거 때문에 회의하러 왔어.
그러니 지영이 데려다 쓰세요. 아, 얘가 기획을 끝내주게 잘하거든요.
야.
그치, 지영아.
아, 네. 제가 좀 하죠.
아, 그래?
<laughs>
그러면은 이번에 특별히 길치영 어린이도 정교회장 선거 참모로 끼워주지.
우리 회장 그거 뽑을 때 선거하는 애들 하는 거랑 애들 포스터 만들어서 학교에 붙여놓고.
학교회장 선거를 핑계로 상원 오빠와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늘어났어요.
그럼 우리 과자에 오빠 얼굴 사진을 이렇게 합성해가지고 나눠줘요.
오, 좋은 생각이네.
우리 사진 찍어요.
그래.
<laughs> 그만큼 우린 가까워졌고요.
지영이의 홍보 전략이 아주 기가 막혔어.
길치형 이 녀석 어디서 그런 잔망스러운 아이디어를. 잘했어.
제가 좀 하죠.
어쭈? 이제는 거만하기까지.
아, 오빠.
야, 천상호, 너 나가시 코를.
어, 그런가? 길치형 미안해.
괜찮은데.
어, 지영아 다 왔네. 어서 들어가.
그러네요. 저기 앞까지 데려다 드릴게요.
됐네요. 우리 데려다주고 또 길 잃어버리려고?
집 앞이라 길 잃을 염려 없는데.
세나 언니 말 들어. 세나 언니 무서워.
네. 데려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그래, 들어가서 푹 쉬어.
아이고, 이런 좀 하지 말래도. 들어가. 따라와. 씨.
물론 문득문득 세나 언니랑 상원 오빠가 썸 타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저는 의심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지영아, 너 상원이랑 페메하지?
네.
잘됐다. 그러면 상원이한테 내일 점심시간에 전략회의 잠깐만 하자고 메시지 좀 보내줘.
언니 상원 오빠랑 팸 안 해요?
어, 나 걔하고 그런 거 안 해. 연락처도 모르는데?
아, 진짜?
상원이 걔 아무한테나 친절하고 사람 좋은 척하면서 여기저기 끼부리고 다니잖아. 난 그런 애는 별로.
정말? 상원 오빠가 진짜 그래요? 언니는 상원 오빠 별론가 봐요.
어, 난 별로. 넌 상원이 어때?
아니, 저도 뭐 별 생각 없어요. 어? 상원 오빠다.
어린이 학원이야?
학원? 뭐 오늘 학원에 왔나? 어떡하지? 모르겠다. 네, 오빠, 저 학원이에요. 어떡하지?
잘됐다. 끝나고 잠깐 볼까? 7단지 놀이터에 있을게. 거기로 와.
와, 대박. 오빠 만나자고. 지금 학원 끝낼 시간이 10분밖에 안 남았잖아? Oh my god.
오빠! 상원 오빠!
뛰지 마! 넘어진다! 뛰지 마!
지금 뭐가 좋다고 저렇게 뛰어오냐?
귀엽지 않냐? 다람쥐같이 생겨가지고 저런 여동생 하나 있으면 좋겠다. 그렇지 않냐?
내 너무 잘해주지 마라. 얘 착각한다.
착각? 무슨.
오빠!
뛰지 말라니까. 심호흡해, 심호흡.
오빠 근데 무슨 일이에요?
아, 그게 내가 부탁이 좀 있는데. 자, 이거.
이게 뭐예요?
너가 최근에 참모노릇 좀 하느라 고생 많았잖아. 그래서 선물. 아, 그리고 부탁 하나 더 있는데
무슨 부탁이요?
이거 세나한테 좀 갖다 줄래?
왜요? 직접 주지.
그니까 얘 좀 스스로 말 못할 사정이 있어가지고. 길청 어린이 지금 오빠 부탁 안 들어주는 거야?
<laughs> 당연히 들어줘야죠. 선물도 줬는데.
그치.
세나 언니한테 잘 전달하겠습니다. 충성!
그래, 좋은 자세다.
꼬맹이, 막 그 선물 그렇게 막 고마워하고 그러지 마라.
준경 선배님도 계셨네요. 안녕하세요.
야, 너 위해서 얘기하는 사람한테 인사한 태도가 그게 뭐냐?
제가 뭘요? 상원 오빠, 저 선배랑 꼭 친구해야 해요? 나쁜 사람 같아요. 친하게 지내지 마요.
야, 꼬맹이 다 들리거든? 너 상처받을까봐 내가 진실을 말하진 못하지만 나쁜 건 내가 아니라 저 녀석이라고. 사람 보는 눈 좀 길러라, 길치 꼬맹아.
뭐야. 상원 오빠, 저 선배 지금 뭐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너희는 어떻게 만나기만 하면 싸우냐. 제가 말은 저렇게 해도 나쁜 애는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그리고 이거 좀 잘 부탁해.
네.
그래, 오빠가 집 데려다 줄게.
네. 준경 선배의 말처럼 진실을 몰랐던 나는 상원 오빠가 꽃길만 고르면 되는 줄 알았어요.